카페인은 몸에 해롭다, 심장을 약하게 만든다, 중독성이 강하다는 말 정말 사실일까요? 우선 카페인은 적정량 섭취하면 오히려 각성 효과를 주고 집중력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세계보건기구와 미국 식품의약국도 성인이 하루 400mg 이하의 카페인을 섭취하는 것은 안전하다고 밝혔어요. 커피 한 잔에 약 100mg이 들어있으니 하루 4잔 정도는 괜찮은 거죠. 그렇다면 카페인은 독이다라는 말은 어디서 나온 걸까요? 사실 카페인을 많이 섭취하면 부작용이 있을 수 있습니다. 몸무게 70kg인 성인이 10g 이상을 섭취하면 치명적일 수 있는데 이걸 커피로 환산하면 무려 100잔 이상 마셔야 하죠. 현실적으로 불가능한 양이에요. 또한 카페인은 강한 중독성이 있다고 알려져 있지만 니코틴과는 다릅니다. 며칠만 참으면 괜찮은 가벼운 의존성일 뿐이에요. 그렇다고 많이 마셔도 된다는 건 아닙니다. 개인에 따라 불면증, 두근거림, 소화장애 등의 부작용이 있을 수 있으니 자신에게 맞는 양을 찾아 즐기는 것이 중요해요. 여러분도 오해를 바로잡고 카페인 이제 안심하고 즐겨보세요.